우리 드림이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너무 사랑하는 감사대왕 박상규 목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감사대왕이 뭐냐고요? 그래요. 목사님은 이제 별명을 감사합니다의 감사와 제일 잘하는 사람을 칭하는 대왕을 합쳐서 감사대왕이라고 불려지기를 원해요. 뭐라고요? 목사님 머리가 엄청 커서 대왕이냐고요? 이런, 물론 목사님 머리가 좀 크긴 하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처럼 초등학교 때는 별명이 대갈장군 이었어요. 크크크. 처음에는 놀림받는 게 너무 힘들었지만 그러나 지금은 그것도 감사하답니다. 머리가 크니까 공부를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앞으로 드림이 친구들 꼭 목사님을 부를 때 감사대왕 목사님 이렇게 불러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드림이 친구들과 함께 성경 말씀 한 구절 읽고 목사님이 기도해 주려고 해요. 오늘 본문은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목사님이 읽어줄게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우리 드림이 친구들, 이번 주 목금토가 무슨 날이죠? 그렇죠? 바로 설날 연휴입니다. 우리 코로나 때문에 친구들이 가족들 많이 못 만날 수도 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세배 드리는 것도 어려울 수 있고, 또 삼촌, 이모, 고모한테 세뱃돈 받는 것도 이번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자, 그렇다고 우리 친구들 너무 실망하지 말고요. 더 행복하고 더 건강한 한 해가 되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말씀 잘 듣고 기도하면서 이 코로나 위기 잘 극복하고 이번 새 학기에는 삼월부터는 우리 친구들과 꼭 만날 수 있게 되기를 목사님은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 드림이 친구들 직접 만나지 못해서 너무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이렇게 함께 러브레터로 소통하고 영상으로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드림이 친구들이 이번 새 학기부터는 더 씩씩하고 더 늠름하고 더 똑똑하고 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번 설 명절 때 더 안전하게 하시고 더 가족 간의 사랑을 돈독하게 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말씀 듣고 기도하며 이 코로나 위기도 얼른 잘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드림이 친구들, 감사대왕 박상규 목사님이에요. 자, 올 한 해 이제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